안녕하세요. 드라마 신사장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윤동희가 갇혀있는 감옥 같은 병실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알았다는 듯이 거침없이 그 문을 통과를 하는데요. 윤동희의 뒤에서 봐주는 이가 있었습니다. 윤동희는 준비된 모든 것을 가지고 어디론가 떠나버립니다. 한편 오미숙은 하와이가 아닌 국내의 사기꾼 박사장과 함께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멈추기 어려운 것 같네요. 마지막 한 건이 10억을 거머쥘 수 있기 때문이죠. 약을 먹고 죽으려고 했던 백승무는 깨어나게 됩니다.
백승무 씨 목숨값이야.
백승무가 깨어났다는 소식에 신사장과 조필립을 계획에 돌입하게 되죠. 조필립과 시온이는 신혼부부인 것처럼 연기를 하면서
전세요. 우리 오빠가 이쪽으로 발령이 났거든요.
그 문제의 부동산을 찾아게 됩니다. 그리고 신사장은 오마담의 보디가드 배 실장과 계획했던 일을 진행합니다. 오미숙과 박사장은 신사장의 프로젝트에 걸려들게 됩니다. 몸이 꽁꽁 묶인 오미숙과 박사장.
그들한테 사기당한 사람이 약 먹고 죽었어. 난 그 사람 목숨값 받으러 온 거고. 목숨.
신사장은 간호사 자격증을 가진 배 실장을 통해서 그들의 팔에 링거를 놓았습니다. 일어난 그들을 겁에 질려버립니다.
그러신 거예요? 아, 거기 진짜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냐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번에 신사장은 그들을 상대로 타협도 그리고 협상, 협박도 없습니다. 그들에겐 그냥 공포를 줄 뿐입니다. 신사장은 박사장에게 정체 모를 하얀 가루를 오미숙이 보는 앞에서 입안으로 털어버리고 그 가루를 먹은 박사장은 입에 거품을 물고 정신을 잃어버리죠. 겁을 먹은 오미숙은 신사장에게 전세 사기를 받은 돈들을 모두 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오미숙도 하얀 가루를 먹게 됩니다. 그리고는 쓰러집니다. 한편 부동산에선 경찰들이 들이닥치게 되고 그 일당들은 모두 경찰서로 연행됩니다. 오미숙과 박사장은 조사를 받는 동안 내내 헛소리를 하죠. 묶여
그 수면제도만 그것도 비타민이랑 같이 먹어놓고 확.
있었다. 하얀 가루를 먹었다. 그놈이 그랬다. 등등 말이죠. 백승무는 붙잡힌 오미숙을 찾아가서 당신은 이제
저한테는 엄마라는 건 없습니다.
나의 엄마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7살 때부터 자신을 버린 엄마를 기다린 백승무입니다. 그 마음을 모질게 이용해버린 오미숙은 이제 벌에 대한 대가만 있을 뿐이겠죠.
돌아오는 것만 기다렸어요.
전세 사기 사건이 해결이 되고 신사장은 윤동희를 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철 형사 또한 윤동희를 조사를 하게 됩니다. 각자의 방법으로 말이죠.
한편 김용우는 배 실장이 없는 틈에 주마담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딸이 어디 있는지 묻죠. 쥐고 있던 컵을 집어던지는 주마담입니다. 김용우가 회상하는 장면에 보면 아이가 인형을 하나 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주마담과 전화통화를 하는 장면에서 봐도 그 인형이 가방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 인형 안에 김용우가 그토록 찾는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